사진 찍어?
동영상인데?
나 안 나오지?
<clears throat> 나오는데?
안 돼, 나는. 옷보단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해! 하라고.
빨리 충전 떨어져.
그래.
노래 불러줘야지.
노래 불러줘, 오빠가 대표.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 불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엄마 불러.
사랑하는 수빈이
생일 축하합니다.
무슨 바닥
다 터뜨려. 나도 줘. 아, 귀 아파. 저기 또 있어, 세 개.
안 해, 그만해.
다 터뜨려. 자, 박스, 그 상자 안에.
안 해.
있어. 다 터뜨려. 세 개.
생일 너무 허무하게 지나갔어. 아, 하지 마.
쭈, 놀랬죠? 쭈, 또 한다. 쭈.
아, 다 치워, 엄마가.
쭈, 이리 와.
위에 있는 거 먹을 사람.
안 먹어.
케이크 먹을 사람.
그냥 그대로 먹어. 포크만 갖다가. 다 많아.
이거 뭐야, 이거?
그거 다 자르지 마, 수민아. 그만 잘라, 그만 잘라.
엄마, 나 패키지.